마트에서 구매할 때 주의해야 할 식품과 제품 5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고추 양념이 많이 들어간 고추장입니다. 일부 제품은 고춧가루 대신 중국산 고춧가루보다 더 싼 고추 양념을 대량으로 사용하는데요. 고추 양념은 고춧가루보다 약 6배 저렴해서 원가를 낮추는 용도로 쓰이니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고춧가루 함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시길 권장합니다. 두 번째는 포장 샐러드입니다. 마트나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샐러드는 열처리 과정 없이 포장되기 때문에 미생물이나 병원성 세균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. 구매 후 한 번 더 깨끗이 세척하지 않으실 거라면 구입을 신중하게 고려해보세요. 세 번째는 미리 잘라둔 수박입니다. 수박을 절단하면 표면적이 넓어지면서 대장균이나 황색포도상구균 같은 병원성 미생물의 증식 속도가 빨라지니까 구매 즉시 섭취하거나 바로 냉장 보관하시는 게 식품 안전 측면에서 중요합니다. 네 번째는 진열된 TV입니다. 세탁기나 건조기 같은 가전은 전시만 되고 작동하지 않지만 TV는 매장에서 하루 종일 켜져 있어서 패널 수명이 상당히 소모된 상태인데요. 진열 제품이라기보단 중고 제품에 가까우니 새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다섯 번째는 드립백 커피입니다. 드립백은 제조 후 유통 과정에서 2개월 이상 시간이 지나는 경우가 많아 원두의 신선도가 떨어지고 산패된 맛이 날 수 있으니 신선한 커피를 원하신다면 로스팅 날짜가 표기된 로컬 로스터리 카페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현명한 소비로 건강과 만족도 모두 지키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지식 지식온이었습니다.